어?
아, <laughs> 엄마.
응? 응.
아, 백설공주 옷 입었어.
걔가?
엄마 이거 봐봐, 봐봐,
어디 갔어?
애기 어디 갔어?
아, 저기가 키즈 카페였어요.
하야.
엄마 공부하고 애는 놀고 있어. 아, 백설공주 옷 이쁘다.
하야. 네?
한참 저럴 때거든요, 육 세.
내려.
맞아.
제일 좋아하지.
와, 진짜 빠른데, 이거? 빠르네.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
희진 씨를 되게 닮았다, 딸이.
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어릴 때부터 너무 이쁘다, 애기가.
좋아요, 공주님입니다. 다섯 살.
스스로 공주님이에요.
하연이는 활발하고 새침한 우리 집 공주님입니다.
미모가 아주 벌써 완성형이야.
아, 진짜 이쁘다.
하나, 둘, 셋, 다섯.
야, 드레스가 아주 많은데요.
저 나이 때는 다 입더라고요, 진짜.
다, 다.
예.
하연이 제발! 하연아, 하연아!
아이고, 아이고. 잘 놀아준다.
하연아, 기다려!
야, 체력 좋아. <laughs> 운동 잘한다.
아니, 하연이가 되게 기운이 좋다. 되게 활발하다, 그죠?
네. 진짜.
엄마는 금방 지쳐가지고.
오, 엄청 잘 뛰는데? 토끼가 따로 없네. 토끼가 따로 없어, 아주.
둘째가 안 보여.
어, 그렇네요.
그러게 둘째가 안 보인다.
하준이도 뛰어봐!
어? 하준이?
응.
아!
어머!
이름이 비슷한데?
났어?
뛰고 싶어?
다른 집애야?
우와!
아!
우와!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났구나.
났구나.
아이고, 잘했네.
잘했다.
네.
아이고.
아유, 이뻐.
저희 둘째 하준이는 네 살이고요. 애교가 많고 저희 집 왕자님입니다.
세상에 눈이 반짝반짝.
어머, 얘, 어머, 얘, 어머, 얘 어떡해?
어, 싫어요.
진짜.
쉽지 않네요.
<laughs>
엄마가 얼마나 저 말을 많이 했으면 애가 저거
하준아, 또 가는 거야?
쉽지 않네요.
따라하겠어.
잘 가.
애들은 엄마 말투 따라가거든요.
아이고, 콧물 먹어야지. 아이고, 콧물 먹어야지.
저 때는 코가 그렇게 맛있대.
혼자서 아이 둘을 키우는 게 힘들 것 같아서 아이들도 놀 수 있고 저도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키즈카페에서 제일 적절하니까 거기 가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혼자서?
아.
아니, 혼자라면 진짜 남편이 남편보다 아이를 선택한 거야, 뭐야?
아빠가 없네. 아빠 어떻게 된 거야?
엄마, 이거 봐.
뭐야, 얼음이야?
그러면 앞서 애를 선택했다는 건 남편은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남편이 없어요, 근데 지금.
어.
야, 남편과 아이 중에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남편이 없나? 남편 어디 갔어?
아유.
여기.
아, 어려워, 어려워.
엄마, 나랑 같이 놀아, 이거.
꽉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어, 근데 애들이 너무 활발해가지고. 그리고 애들은 이상하게 안 지치더라.
엄마.
아.
엄마,
아유, 엄마 껌딱지.
엄마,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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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디 갔어?
여기 있잖아.
양쪽에서 애를 찾으니까.
진짜 엄마 힘들겠다. 둘이 같이 저렇게 놀아주려면.
두 배로 힘들지.
아이고. 과자. <laughs> 저희 아이들은 보시면 진짜 같이 놀지 않거든요. 같이 놀 때도 있지만 같이 안 놀아요. 같이 안 놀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러니까 몸이 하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전 너무 공감해요, 지금.
하준이랑 노는 게 왜 싫어요?
아, 하준 내가 신발을 싫어했어요.
치마를 싫어해.
아하. 또 나는 또 나 좋아해.
<laughs> 공주만 좋아한대.
어.
<laughs> 귀여워.
티비 보는 것도 전쟁이겠다. 그치?
그러니까.
한쪽은 이거 보고 한쪽은 저거 보고.
어.
너무 달라.
둘이 완전 다른데 뭐.